자, 김태희 하!
김태희 하!
김태희 하!
하! 김태희 하!
김태희 하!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그쵸.
할 건 다 하셔.
근데 아주 잘했어요. 요만치 좀만 뽀짝 와봐요. 자, 오케이.
저 사랑하세요?
그럼요. 사랑하죠. 총장님이 얼마나 사랑하면 이렇게 또 즉석으로 이렇게 무대를 모시기도 하죠.
감사합니다.
중요한 거 뭔지 아세요? 우리는 뭐야, 나는 왜 나 나올 때는 연호 안 해줘? 이러고 하는 것보다 저 나오는데 김태희 하 해주세요! 이렇게 표현하는 것. 아마 그래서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죠? 참 잘하셨어요.
<laughs>
자, 일단 오늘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갑자기 2부 메인에 이렇게
저는 위기를 진짜 기회를 만들어서 기적을 일궈가는 그런 여자인 것 같아요.
네. 아, 좋아요. 자, 우리 봉숭아학당 전국의 가족님들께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천 봉숭아학당 친구팀장 원조 김태희입니다. 사랑합니다. 요거 받으시고 요거 받으시고 많이 받으세요. 아하하.
<laughs>
<laughs>
아니, 제가 갑자기 당황하고 있어요. <laughs> 아, 우리 김태희 팀장님의 웃는 모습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요.
네, 웃어야 산다.
웃어야 산다.
네.
일단은 가장 먼저 그 실체부터 얘기를 하고 가죠.
네.
갑자기 나 가출했어요. 나 봉당에 오려고 집 나왔어요. 막 이랬는데 그 얘기 좀 해주세요.
4월 13일 날이 그 외손주 생일 그 두 돌 전날이었고, 여기 봉당 힐링TV가 있던 날이었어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막내딸이 또 이제 그 이튿날이 생일이었는데, 그날 전조 증상이 왔는데 큰딸이 그냥 일반 내과를 가가지고 혈압이 높으니까 혈압약만 받아갖고 하룻밤을 지나면서 유비스 병원에 갔더니 뇌경색이다. 그러면서 왼쪽 마비가 와가지고 얘가 자살을 해버린다고 할 정도로 집안이 완전히 위기 상태에 있었어요.
아. 아. 그러니까 그러면 딸이 지금 몇 살이에요?
예, 큰딸이 지금 37.
37인데 갑자기 뇌경색이 와서 아기가 손주가 두 돌인 3살인데
예. 손주가 3살. 두 돌 생일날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은 4월 13일 날 그래서 왼쪽이 마비가 왔는데 지금 5월 13일, 6월 13일, 7월 13일, 3개월이 넘었네요.
7월, 이제 3개월 접어드는 거예요. 3개월 아직 넘지는 않고 이제 3개월 접어드는 거예요.
아, 5, 6, 7.
예.
4월 13일 날 쓰러졌으니까 5월, 6월, 7월 3개월 지났습니다. 4개월 됩니다.
지났네요. 네, 죄송합니다.
막 내가 숫자 잘못 쉬는 줄 알고 저 헤맸습니다.
아, 나 3개월만 봐준다고 했는데.
<laughs>
<laughs>
자, 근데 지금은 어때요? 궁금하네.
지금은 간신히 그래도 이제 손을 이제 발부터 마비가 풀리면서 이제 손이 맨 나중에 온다고 하는데 손은 아직까지 본인이 이렇게 펴야 되지만 엄지척은 해요.
예. 예.
엄지척은 하고 혼자 그 휠체어 의지 안 하고 목발 의지 안 하고 걷습니다. 봉당 가족님들의 응원 덕분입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와, 세상에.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걷지도 못하고 마비가 왔는데 걸을 수 있고, 목발이랑 의지하지 않고 걸을 수 있고 또 손도 많이 좋아지고 있고 축하드려요.
예, 예, 예. 네, 네, 네.
세상에.
그래서 기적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정말 애썼네. 정말 애썼네. 자,
그래서 더 이상 제가 이제 봉당은 나오고 싶은데 봉당은 못 나오지. 이 심장에 문제가 와가지고 제가 심폐소생을 했어요.
우리 김태희 팀장님이요?
그것도 예, 예.
언제?
인하대병원을 이제 가가지고 너무 가슴이 아프니까 어디 과를 가야 되냐고 안내 데스크에 갔는데 거기서 그냥 쓰러진 거예요. 그래서 다행히 이제 응급실에 가갖고 처치를 받고 입원했다가 이제 나왔는데 그러면서 갈비뼈가 이제 금이 갔는데 너무 아픈.
언제 그런 거예요? 언제? 언제 그랬냐고.
그때 제가 카톡에서 사라졌을 적에. 사라졌을 적에. 그래서 예.
저번 달에.
갈비뼈가 금이 갔는데 기부스도 안 해주고지. 그냥 아플 때까지는 기다리는데 그리고 제가 또 통증 주사를 일주일에 한 번씩 맞았잖아요.
아이고, 세상에. 응. 맞아요, 맞아요. 그랬어.
근데 그 주사를 맞은 그 여파로 이게 심장이 마비가 오면서 온몸이 마비가 와버린 거예요.
근데 진짜 다행히 병원에서 쓰러져서 다행이다.
그냥 제가 살 명이 깁니다. 이렇게 쫙.
오.
여기 손금 보이시잖아요.
네네.
지금 손금이 막 이어져요. 이어지는 거 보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고 또 죽을 것 같다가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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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나는 게 봉당 힐링TV 덕분입니다.
<laughs>
<laughs>
그랬구나. 그래서 지금은 어때요? 괜찮아요?
지금은 아까 우리 김정남 교육이사님이 말씀하시듯이 내 인생은 누구 거 그러셨잖아요. 내 거.
네. 내 거.
그래서 외손자를 진짜 눈에 넣어도 안 아프다 그래서 외손자를 봐주고 있다 보니까 내 몸은 점점 더 쇠약해지고 39kg까지 나가는데 바람 불면 날아갈 것 같아갖고 나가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음. 아, 아이고, 맞아. 총장님이 진짜 걱정하셨어요.
예, 예. 그래서 제가 금요일 날 대판했어요.
음.
셋째 딸하고.
셋째 딸하고, 큰 딸이 지금 쓰러져서 아픈 거고, 셋째 딸하고.
예, 예. 왜냐면 예, 셋째 딸이 이제 왁싱샵을 하는데 엄마를 이제 등호만 시켜달라고 했는데 엄마를 아예 그냥 볼모로 잡아놓을 요량인 거야.
음, 음. 아,
그래서 서울에 이제 급한 볼일이 있어서 갔다가 오는데 엄마 몇 시까지 와? 그래서 10시까지 넉넉히 갈 거야 했는데 10시 TT 이렇게 온 거예요.
음, 어, 어,
그냥 이게 팍!
음,
태양이는 아닌데요. 이렇게 뚜껑이 팍 날아가는 순간에 뒤집어 엎자. 내 속으로 난 자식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은 없겠지만 내가 나를 찾기 위해서 내 자식을 과감하게 독립을 시키자.
음, 음.
버린 건 아니고요.
어, 아, <laughs> 자식을 어떻게 버려?
독립을 시키자.
어, 셋째 딸을 독립을 시킨 거예요?
이 없으면 잇몸일 것이죠. 예. 아니죠. 큰딸한테는 큰 사위가 있으니까.
그렇죠.
또 셋째 딸 왁싱샵 하는 아이가 또 거들어준다고 하고, 또 둘째 딸 시집 갔는데 시어머니가 손주를 좀 봐줄 테니까 토요일 일은 도와준다고 말이 나온 거예요.
응, 응, 응. 어,
제가 왁 하고 뒤집었더니. 그래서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산다는 말이 여기서 속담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러면은 그동안에 그 큰딸 손주를 계속 봐주느라고 꼼짝 못 하셨는데, 그랬는데, 이제 이모들이 좀, 너네가 좀 언니를 도와줘라.
네네네. 시간 제한이 있으니까 너무 막 불안하고. 예. 네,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야 엄마가 좀 살겠다라고 선언을 하셨다는 얘기죠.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아이들이 또 자녀들이 다 받아들였어요?
대판 싸우면서 그 뽕당인지 봉당인지 도대체 뭐냐고, 교주냐고, 엄마 이상한 사이비에 빠진 거냐고, 아니면 피라미드나 다단계에 빠진 거냐고.
어. 어, 어,
그래서 아니다, 전혀 아니다, 절대 아니고 내가 보라는 듯이 온전한 인간인 거를 너희들한테 보여줄게.
아, 음, 음,
그러니까 엄마를 좀 자유롭게 그냥 방목해다오.
음, 음, 음.
우렁각시 역할은 해줘라.
그래서 오늘 나왔구나.
네, 그냥.
야, 자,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오, 사실은, 딸이 쓰러지기 전까지 나는 봉당에 무조건 만근하겠습니다. 절대 결석하지 않겠습니다라고 선언을 했었는데 갑자기 딸이 쓰러지는 바람에 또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왔었고, 그 상황 속에서 가끔 어쩌다 언제 봉당 한번 왔었죠.
맞습니다.
6월 달에.
허락을 받고 가니 가시방석이어서 인사도 못 드리고 가고.
그래서 그니까 6월 달에 봉당 서울에서 할 때 왔는데 정말 몸은 막 날아가게 생겼지.
예.
우리 총장님 보고 그때 보고 되게 걱정 많이 하셨었거든요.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근데 이렇게 씩씩하게 돌아오니까 사실 오늘 총장님이 제일 반가워하신 거야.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이야, 그죠, 총장님?
아이고, 기적 같아, 진짜.
그죠?
몇 주 전에 볼 때는 와, 정말 너무 어려웠어.
생각지도 못하셨어요. 저 오리라고. 어저께 짐 다 싸고 오늘 짐 마저 싸갖고 나왔어요. 근데 짐이 되게 많아요.
쌍둥이 아니야, 쌍둥이?
<laughs> 응.
3개월 가 있었는데 짐을 3번 날랐어요. 제 차에.
어머.
그랬구나.
제 차가 소울인데 3번을 날라야 되더라고요. 맨 야, 뭐 짐보따리가 왜 이렇게 많은 건지.
어, 맞아요. 맞아, 맞아. 어쨌든 정말 축하드려요. 그러면, 자, 그렇게 해서 내가 드디어 이제 딸한테도 자녀들한테 다 얘기하고 엄마를 좀 자유롭게 해줘라 해서 이렇게 살맛나게 해서 나왔는데 앞으로 어떻게 살 거예요?
네.
내 인생이 내 거니까 나를 중심으로 나를 먼저 사랑하고 참 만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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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정동문 코치님이 스승님이세요.
음,
그래서 이제 교육을 빡세게 받아서 스피치를 제대로 훈련한다고.
음, 음.
코치님 사랑합니다. 보시면 이렇게 해주세요.
<laughs> 맞아요. 전에 우리 정동문 코치님이 우리 봉당에 오셔가지고 그 치유 프로그램 하시면서 우리 김태희 팀장님을 또 인연이 돼서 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스승님으로 모시게 됐군요. 어쨌든 축하드리고,
많이 사랑하시고 많이 아껴주셔요. 그리고 사연이 너무 많다 보니까 스피치 훈련과 자아 발전과 내가 자신감만 있으면 그냥 카메라 앞에서 그냥 떨지 않고 그냥 얘기하는 거가 말 그대로 스토리고 강의다.
좋아요.
예, 좋아하시더라고요.
좋아. 아, 그랬구나.
그래서
그러면 자, 앞으로 꿈이 있다면, 음, 음.
꿈이 있다면 세상에 아픈 사람은 안 아픈 사람은 없다 했잖아요.
그쵸. 저 아프지 않은 사람은 없다.
안 아픈 사람은 없다. 모두가 다 아프다 그러셨잖아요.
맞아요. 맞아.
교육본부장님이.
음,
그래서 제가 그거를 자주 봐요.
음,
아픈 그 강도와 그 아픔을 이겨내는 척도와 나한테 온 시련과 내가 어떻게 이겨내야 되나.
음, 음,
인내는 쓰지만 그 열매는 달다.
어,
저 요번에 무지무지 인내를 많이 했고 달고 단 열매를 내가 따서 먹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 첫째 음식을 못 먹었어요.
아, 그랬구나. 음, 음. 맞아요. 음식을 못 먹었어.
예, 흰죽을 먹어도 토할 정도로 이 심근경색 오는 것도 위장과 뇌와 심장과 비장과 이게 오장육부가 다 결합이 돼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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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래서 흰죽도 못 삼키는 나는 이렇게 모인 장소에 와서 음식이 수라상이 낮아도 나는 못 먹는데 그 많은 사람들한테 민폐 끼치면 어떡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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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즐거운 그 행사 자리에 가서 죽을 상을 해갖고 저승사자 시커먼 옷을 입고 내가 간다는 거는 용서를 못 하겠어서 빨리 살아나야 된다고.
아,
누우면 죽고 걸으면 산다.
음,
하루 30분을 걷자. 그래서 바깥에를 못 나가고 비가 오면은 계단을 30분을 땀을 흘리면서 걸었어요, 제가.
이야, 그랬구나.
그랬더니 이 살만 없고 뼈만 있으면서 이게 물컹물컹 하던 게 조금 조금 단단해지고, 그 전에 제가 보디빌더를 했었습니다.
어, 음,
30대에.
어, 그랬구나.
제가 제 꿈이 70대에 칠순잔치에 근육 키워가지고 전 세계 기네스북에 한번 도전해보려고.
음, 음, 어, 와, 좋아요. <laughs> 자, 좋아요.
<laughs> 농담입니다.
자, 그러면, 아니요, 할 수 있어요.
<laughs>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예, 할 수 있고, 지금은 이제 먹는 거 잘 먹는 거죠.
예, 다 먹어요. 아까 막 주먹밥 준 거 엄청 맛있게 먹고 컵라면 먹으면 안 되냐고 물어봐요.
근데 이제 진행을 해야 돼서 못 먹게 해서, 미워서 못 먹으라고, 먹지 말라고 한 게 아니라, 근데 방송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나 막 속을 펐어요. 먹고 싶었거든.
먹는 게 중요해요? 방송이 중요해요?
방송이 중요해요.
그렇죠. <laughs> 이따 끝나고 먹으면 되잖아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래요. 그래서 그러면은 우리 봉숭아학당에서 이제 앞으로 계속 자주 보겠네요.
네.
그래요.
네, 너무너무 감사드리는 거는 우리 태봉 성창훈 총장님, 그리고 우리 오행자 퀸, 그리고 퀸 교육본부장님을 중심으로 그 재무팀과 그리고 윤수미 친교 이사님, 우리 김정남 교육이사님도 계시지만 자문위원님들, 그 직책 가지신 분들을 제가 일일이 다 아직까지 호칭은 못하지만 그분들 중심으로 모든 가족님들이 김태희 딸이 제발 재활해서 멀쩡해지길 바란다는 기도를 해주신 것 같고, 저 또한 그 충격으로 해서 오래 머물지 말고 자주 얼굴을 보길 바라는 그 마음이 간절해서 제가 이렇게 오늘 본부장님 곁에서 이렇게 행복을 누리고 있다는 생각을.
<laughs> 아, 좋아요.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laughs>
오,
자, 아마 우리 총장님이 제일 기뻐하셨어요. 우리 김태희 팀장님이 톡방에 나타나지.
많이 이뻐.
저도 오늘 깜짝 놀랐어요. 조용히 문을 열고 들어오는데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얼굴 봐서 너무 반가웠고, 지금 이제 다시 에너지가 넘쳐나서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봉당에서 꿈을 찾아 열심히 하겠다고 선언을 하신 거죠?
똑똑했는데. 네!
네, 좋습니다.
제가 무슨 일이든 맡겨만 주시면 무조건 해냅니다.
자,
며칠 사이에.
<laughs>
아, 진짜 뭐, 아니, 뭐, 약의 부작용은 아니지?
약의 부작용.
저는 소양인으로 살겠습니다. 말리지 말아주세요, 제발.
네, 좋습니다.
아이고, 안 말리지, 당연히 살아보았는데.
자, 여러분 그러면은 우리 이제 인사 앞으로 어떻게 살계신지 우리 봉당 전국의 가족님들께 감사하다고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봉당 가족으로 사는 길은 아침 7시에 일어나서 문안 인사하는 거예요.
오.
그리고 밤 11시 이전에 안녕히 주무시라고 오늘 하루 평안하게 잘 지냈다고 소통의 통로가 열려야지만 우리가 신체적인 건강에서는 동맥경화가 온다고 하면 그 다음에 마음의 근심이 들게 되면 심맥경화가 온다 그래요.
네. 오. 오. 예.
사회적으로 소통이 안 되게 되면 내가 아픈데 나 아파해도 누가 들어줄 사람이 없으면 다 꽝이 되니까 사회적으로 소통을 하려면 봉당 카톡방에 자주 출연을 하셔야 되고요.
인맥.
그 다음에 영맥이 있어야 되는데 아까 내 인생은 나의 것 했는데 영적으로 내가 영으로 가야 됩니다.
아.
내가 중심이 돼서 가야 된다는 산무리, 시간무리, 그 다음에
오. 오.
정신무리, 육신무리.
일무리, 정신무리, 육신무리, 이 산무리 아니 내가 왜 가출을 해야 되는 줄 알아요? 엄마 이 설거지 내가 갔다 와서 할 거니까 설거지는 남겨둬. 내가 무슨 허수아비냐고요. 내가 하고 싶은 일 해야지. 그 다음에 요렇게 경제적인 저거는 돈맥을 잡아야 돼.
아, 네.
근데 돈은 내 얼굴이 팔려 나가면서 저 요즘에 기적을 좀 만났어요. 저를 살려주는 일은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기왕 다른 데서 할 것 같으면 태희한테 해주자 그래갖고 조금 소비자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덕분에. 그래갖고 지금 그 우체국 택배에서도 할인됐고 택배 양이 늘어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통장에 돈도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누가 밥을 사면 그냥 얻어먹고 어떻게 하는 게 아니라 밥 사줄 돈은 이제 통장에 조금씩 들어오고 있는 거 다 덕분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좋아요. 우리 김태희 팀장님이 정말 좋은 일이 생겨나고 봉당을 만나서 기적을 이루어 간다고 하니 정말 행복합니다. 이보다 더 좋은 일이 어디 있어요.
맞아요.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또 이제 이것도 뭐 요거는 아니고 이거가 <laughs> 들어온다고 하니
이거가 들어오더라고. 그것도 동그라미가 두 개가 뭐야? 6개.
알겠어요.
응.
<laughs> 알겠어요. 자, 경제적인 안정까지 찾아간다고 하니 참 행복합니다.
7개 되면 더 좋지.
우리 총장님 그리고 우리 봉숭아학당에서 톡방에서 소통하시는 우리 임원님들 모두들 덕분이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자, 우리 김태희 팀장님께 다시 한번 박수 보내겠습니다.